무선 청소기 쓰시나요? 지금 쓰시는 거 어때요? 만족하세요? 혹시 어떤 불만 있으세요? 저는요, 머리카락이 청소기에 엉키고 또 바닥에 남아있기도 하고 청소가 끝난 후에 청소기를 청소하다 보면 또 지저분해지고 또 청소를 자주 하려니 무거워서 손목에 부담이 생기고 이런저런 이유들로 자꾸 청소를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제품으로 바꾸고 나선 이런 고민들이 싹 사라졌어요. 머리카락 스트레스 해결, 강아지 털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청소하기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주자주 청소해도 손목에 부담 없는 무게, 먼지통 자동 비움 기능으로 청소 후 번거로움도 해결하고 깨끗함도 유지되죠. 그 외에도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라서 이 장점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제품이 얼마나 집안 청소에 드는 에너지도 아끼고 스트레스도 훅 날려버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래요. 안녕하세요, 위즈픽입니다. 이 제품은요, 샤크닌자라는 브랜드의 에보 파워 시스템 아이큐 씨에스 팔오일이라는 모델이에요. 저는요, 현재 나와 있는 무선 청소기 중에 가격과 기능 면에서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이 샤크닌자의 무선 청소기는 미국 소비자들이 먼저 인정을 해준 브랜드예요. 미국 컨슈머 리포트인 바잉 가이드에서 청소기 부문 최고 평점을 몇 년째 받고 있어요. 이 말은 샤크닌자가 만든 모든 무선 청소기 모델들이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 있다는 거죠. 일단 가격면에서 유명 브랜드인 다이슨, 엘지, 삼성 청소기는 거의 모두 백만 원이 넘어버리죠. 하지만 샤크닌자 무선 청소기는 최고 라인 모델의 경우에도 칠십만 원 안팎이에요.
게다가 전체 무게가 이 킬로그램도 안 돼서 한 손으로도 청소가 가능하고 먼지통 자동 수집 기능이 있어서 거치대에 올리면 청소통 먼지가 수집통으로 모아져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버리면 됩니다. 청소할 때마다 머리카락이나 강아지 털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샤크만의 독자적인 롤러 디자인으로 바닥에 틈 없이 밀착돼서 카펫 틈, 머리카락, 애완동물 털, 미세먼지까지 탁월하게 제거됩니다. 또한 머리카락들이 롤러 바퀴에 엉키는 일도 없어졌어요. 머리카락 많이 떨어지는 가정, 애완동물 털 많이 빠지는 가정, 청소를 쉽게 깔끔하게 하고 싶은 가정, 청소기 사용에 부담 없이 청소하고 싶은 가정, 거의 모든 가정에서 이 샤크 무선 청소기는 가장 소중한 청소템이 될 거예요. 물론 단점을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생각보다 머리카락 잘 흡입하지 못한다. 한국 가정과 미국 가정은 다르다. 카페트 많이 사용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요. 하지만 샤크에서 최근에 나온 최고 라인 모델 아이큐 씨에스 팔오일 모델을 써보시면 그 모든 걱정들을 모두 해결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더 개선된 디자인으로 훌륭하게 머리카락과 털들을 제거하고 있답니다. 최근에 한국 가정도 미국 가정처럼 애완동물 많이 키우는 가정 많아졌죠? 카펫 대신 강아지 매트 등 깔아놓고 생활하는 가정도 많아졌어요. 샤크 무선 청소기는 강아지 매트 위를 청소할 때도 매트가 달라붙지 않고 먼지와 이물질만 흡입해서 매우 편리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되시지 않나요? 하지만 기다려보세요. 더 좋은 장점들이 있거든요. 아이큐 테크놀로지 기술로 먼지 센서에 의해 흡입력 자동 조절, 본체 스틱이 구부러져서 소파 및 좁은 틈새 청소할 때 허리 구부리지 않아도 됩니다. 허리 아픈 분들에게 참 좋은 점이죠. 버튼 하나로 쉽게 핸디 청소기로 변신, 가구 위나 좁은 틈새까지 청소할 수 있어요. 사용 시간도 알려드릴게요. 청소 사용 시 오십 분, 핸디 청소기로 사용 시 육십이 분, 더블 배터리가 제공돼서 배터리를 따로 분리해서 충전할 수 있어요. 청소하다가 배터리가 다 닳으면 충전해 놓은 배터리로 교체해서 계속 청소하면 돼요. 무선 청소기도 예쁘면 좋겠죠. 샤크 무선 청소기는 디자인도 트렌디하게 잘 만들었어요. 지금까지 나온 어떤 무선 청소기보다 강력하고 편리하고 가벼운 샤크 무선 청소기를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도 샤크 청소기를 사용해서 깔끔한 집안을 유지하는 데 큰 힘 들이지 않고 편안하고 안락한 가정을 꾸미시기 바래요.
샤크 무선 청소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더 좋은 무선 청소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